응?
누가 집에서 시끄러운데요.
응?
자고 있는데요. 근데 비가 안 오잖아요. 근데 빵빵아지는 쿵쿵하면은요. 여기 쿵쿵하면은 빵빵하면은 여기 누가 시끄러워요.
응.
근데
아, 밖에서 그거 하니까 시끄럽지.
네, 여기 집에서
아, 거기서 집에서 안 하고 밖에서 하는 거, 근데?
집에서는 밖에는 어두운데요.
그 어두울 때 하는 거야. 그래서 터지면은 팡팡 소리 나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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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되게 밝아지고 그렇게 되는 거야. 그걸 fireworks라고 해.
이거 fire인데요.
어,
불 켠 거예요?
어, 그 팍 환해지는 거야. 그렇게.
응.
그래서 소리가 팡팡 소리 나는 거야.
근데 이 집에서 불 켠 건데요.
아, 집에서 불 켜는 거는 그건 소리 안 나잖아.
네, 그런데 집에서는 빵빵 안 해요.
응. 그러니까 밖에서 하는 거야, 그건.
네, 밖에서 하는 건데요.
응,
Fire 불이는 여기 아저씨가 왔잖아요.
응.
그럼 fire가 불 켜놔요.
아저씨가 왔다고?
네, 근데요, 또 봐봐요.
응,
여기 fire인데, 여기 어디 fire는,
응, 응,
이거 여기, fire, 이거는, 이거 책이도 fire인데요. 여기 늑대 있고, Big Bad Wolf.
응.
여기 있고, 여기 있고. 근데요, Big Bad Wolf는, 밖에서 안 오잖아요.
Big Bad Wolf는 안 오지. 어.
근데 밤에는, Big Bad Wolf는 책에 나와. Big Bad Wolf.
밤에 책에 나온다고?
아니, 여기 책에.
막 wolf가 먼저 나왔지, 그치?
책에.
응, 응,
근데 Big Bad Wolf는 여기 있잖아요.
응. 맞네.
근데 여기 이건 name는 근데요, 멍멍인데요. 지금 밤인데요. Fire 풀리는 쿵쿵 아니고요. 빵빵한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fire가 불 켠 거예요. 근데요, 누가 쿵쿵 하면은요, fire 불이가 시끄러워요.
음, 음, 음. 맞아. 그게 fireworks라고 하는 거야.
Fireworks는 솔방울 이렇게 raining하고 그런데 솔방울은 이렇게 유한가 솔방 주스면요, wet해요.
음, 음, 음.
조금.
왜 돼?
네.
음,
솔방울은 raining 아닌데요. 지금 raining 안 해요.
지금 raining 안 하지. 어.
네. 안 젖었는데요. 근데요, fire 불이는 이렇게 많이 fire 불 켜졌잖아요, 많이.
음,
근데 또 쿵쿵 한 거인데요.
음.
근데 또 fire 불이가 이렇게 fire 불이는 미시 컨스터블 학교에 있었잖아요.
아, 어.
미시 컨스터블는 나 학교에 있었어요.
음, 맞아. 선생님?
선생님가 로인이도 갔는데요. Ring the bell 했어요.
뭐 했다고?
Ring the bell.
Ring the bell 했다고?
네. 근데요, 네, 학교에서 ring the bell 있는데요.
아, ring the bell 했다고? 응, 응, 응.
우리 집엔 ring the bell 없잖아요.
우리도 bell 있는데.
House는 이렇게 built 했는데요.
Castle bell 있다고?
Castle는 만들었잖아요.
음,
근데 castle는 raining 하면은요,
음,
Dragon 책에서 나오잖아요.
Dragon?
Dragon 책에서 나오잖아요, 여기.
맞아.
근데 이 dragon은 안 오니까요.
응.
근데 밤에는 깜깜해요.
그래.
근데요, 밤인데요, 깜깜하면요, 불 켜야 돼요, 우리 집에는.
불 켜야지.
네, 우리 집에는, 안 뜨거우니까, 안 추워요.
응, 응, 응.
나 친구가 animal, shoes, red shoes, 이야, 내가 도와줬어요. 친구 슬리퍼는 있었는데, 우리 집에는, 근데요, 슬리퍼는,
응.
밖에서는, 서야 돼요.
사야 된다고?
그런데요,
응.
차 오면은요, 손 잡아야 돼요.
이제 자러 갈까? 씻으러 가자. 응.
이건 안 좋은데요.
요한도 자야지, 이제. 씻고 자야지. 저 올라가, 이제. 책 갖다 놓고.
근데 fireplace는, 이거 얘기하면은요, 이게, fireplace가 이렇게, 불 켜지는데요.
응. 응. 응.
이렇게, 워크는, 엄마 병원은요, fireplace는요, 이렇게, fireplace는, one fireplace인데, 근데 없어요, 된 거예요.